진료실의 박선생 여덟 번째 이야기 딸딸이방입니다. 어느 날 오후였습니다. 사십 대 초반의 남자 환자가 진료실에 들어왔습니다. 우리 병원에는 처음 오시는 분이었습니다. 어떻게 오셨어요? 정액검사를 좀 받으려고요. 환자는 일 년 전에 다른 병원에서 정관복원술을 받고 세 차례 정액검사를 받았으나 정액검사에서 정자가 검출되지 않아서 얼마간 검사를 받지 않다가 혹시나 해서 다시 정액검사를 받기 위해 왔습니다. 처음에는 난색을 표했습니다. 왜냐하면 수술 후의 경과 파악은 수술했던 병원에서 하는 것이 원칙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가끔 환자들이 다른 병원에서 수술 후에 와서는 수술의 상태를 판단해달라고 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들은 수술의 합병증 여부와 수술 실패 등의 민감 문제를 확인해달라고 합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이런 환자가 오면 원수술자에게 다시 보내서 치료하라고 합니다. 처음에 환자 상태나 수술 부의 상황을 모르는 상태에서 잘못된 말 한마디는 환자와 그 병원 사이에 분쟁을 유발하기 때문입니다. 이는 다른 식당에서 먹은 음식을 우리 식당에 와서 평가해달라는 것과 마찬가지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환자는 다른 지방에서 수술하여서 그 병원에 다녀오기가 불편하여 왔다고 했습니다. 느낌으로 환자는 수술 후에 임신이 안 되고 정액검사에서 정자가 안 나오는 것에 대해서 물어보는 것 같았습니다. 복원술은 수술 실패율도 높은 수술입니다. 환자가 원하는 대로 정액검사를 하기로 했습니다. 정액 채취실은 어디 있습니까? 예? 저희 병원에는 정액 채취실이 없습니다. 그래요? 수술한 병원에서는 채취실이 있어서 그것에서 검사를 했는데요. 저희 병원에는 없습니다. 죄송하지만 집에서 받아와서 오십시오. 아니면 화장실에서라도. 음, 그 병원에 있던데요. 환자는 알았다며 정액컵을 받아들고 진료실을 나갔습니다. 대부분의 개인 병원에서는 정액 채취실을 가동하지 않습니다. 병원 경영상 일 년에 몇 번 쓰지 않는 방을 만들지는 않습니다. 물론 복원수술을 주로 하는 비뇨기과 병원이나 불임을 주로 하는 산부인과에는 있을 수 있지만 보통 병원에서는 가동하지 않습니다. 정액 채취실은 대개 한 평 정도의 방에 침대 혹은 수면의자가 하나 있고 앞에 텔레비전 모니터가 있는 어두운 방입니다. 일제 포로 영화에서 가끔 나오는 홍등가의 작은 자의방과 같습니다. 전공의 때 교수님이 미국에서 남성과학 연수를 마치고 돌아오셔서 발기력 검사와 정자를 채취할 수 있는 검사실이 필요하여 외래 진료실 중에 하나, 방 하나에 검사실을 만들었습니다. 방은 어둡게 만들었고 텔레비전과 수면의자로 구성된 방이었는데 이곳에서 환자들은 정액을 채취하거나 발기력 검사를 했습니다.
검사에 필요한 포르노 테이프는 남성과학을 담당하던 교수님이 어디서 가져오셨는데 이 비디오가 문제였습니다. 비디오가 서양 포르노였는데 내용이 너무 하드하였고 사이즈가 너무 커서 동양 사람인 우리나라 환자가 이것을 보면 오히려 욕구가 떨어지고 위축이 되었으며 내용도 너무 재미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당시 불법 비디오의 메카였던 청계천에서 대만제 포르노 비디오를 사가지고 와서 틀게 되었습니다. 요즘에는 인터넷에서 포르노가 엄청나게 많이 돌아다니지만 당시에는 비디오 테이프의 구입 말고는 포르노 동영상을 볼 수 있는 방법이 없었습니다. 대만제 비디오는 배경이 대만이라 친숙했고 특히 여자 조용이 예뻐서 환자들의 호응이 매우 높았습니다. 밤이 되면 이 비디오를 놓고 병원 전공의들 사이에서 쟁탈전이 벌어졌습니다. 전공의라도 만약에 일 년이라도 일하면 무조건 윗사람이기 때문에 빌려달라면 안 빌려줄 수가 없었습니다. 어떤 때는 검사를 해야 되는데 빌려간 타과 전공의가 제 시간에 가져오질 않아서 할 수 없이 문제가 있었던 서양 포르노로 대체를 했습니다. 물론 교수님은 모르는 일이었습니다. 발기부전 약물이 발전되어 발기력 검사를 하는 일이 많이 줄어들어서 대학병원에서도 비뇨기과의 어두운 방은 없어지는 추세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검사실에서 환자가 직접 뽑아서 정액을 컵에 담아 들고 나오는 것이 보통인데 미국에서는 정자를 뽑아주는 직원이 따로 있다고 합니다. 오랫동안 혼두가 생활했던 분들이 나이가 들면 병원에서 정액을 뽑아주는 직원으로 일을 한다고 합니다. 만약 한국의 병원에서 이런 직원을 채용하면 여성단체에서 먼저 난리를 칠 것이고 소문이 나면 특별한 검사가 필요하지 않은 남자들이 검사를 스스로 받으러 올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 의료 수가가 매우 싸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싼 값에 해결하기 위해 병원에 올 것입니다. 어쨌든 우리나라에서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나도 처음 개업했을 때 정액 채취방을 가동했지만 경영에 도움이 되지 않아 없애버렸습니다. 환자에게는 미안한 얘기지만 정관절제술, 정관복원술을 한 후에 정액검사는 집에서 뽑아서 한 시간 이내에 가져오라고 하거나 병원 화장실에 뽑아오라고 합니다. 병원 화장실에서 땀을 뻘뻘 흘리면서 따끈따끈한 액을 뽑아오는 환자도 있고 어떤 변태 같은 친구는 병원 밖 계단 한쪽에서 정액을 뽑아가지고 온 환자도 있었습니다.